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종목은 포스코엠텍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엠텍이 금요일장에는 약 마이너스 10% 좀 많이 하락을 했죠. 여러분들 이 최고점 39,600원 찍은 이후에 지금 27,000원대까지 주가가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자, 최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조금 걱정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하지만 이 포스코엠텍이 지금 엮여 있는 여러 가지 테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때부터 주가가 올라왔던 이유는 여러분들 뭐 몇 가지 말씀드리면, 일단 뭐 리튬, 여러분들 이 엄청난 리튬이죠. 포스코홀딩스에서 갖고 있는 이 아르헨티나발 이 리튬 광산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포스코엠텍이 엮인다라는 이 리튬으로 종목이 엮였어요. 실질적으로 하고 있는 업무는 이 철강 쪽 뭐 포장재가 굉장히 많이 강화되어 있는데 이 리튬 종목으로 엮여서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가 바로 이 중국의 reopening이 되면서 지금 이 철강 산업 쪽이 굉장히 활성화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reopening이 되고 있는데 중국 쪽에서는 오히려 이 철강에 대한 이 제작을 좀 줄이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 포스코엠텍이 굉장히 많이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여러분들 이 포스코 그룹 있잖아요. 이 포스코 그룹이 전부 다 주가가 이번에 최근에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그 영향도 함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포스코라는 브랜드명만 이렇게 앞에 달리면은 무조건 주가가 올라갔던 시기가 바로 최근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고요. 우리 개인분들도 많이 들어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금요일장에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했는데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앞으로 가장 큰 고민이고 중요한 사항이겠죠. 그래서 오늘 이러한 내용들, 앞으로의 주가 대응 방법 어떻게 해야 되는지와 그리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이런 매도가도 함께 여러분들께 공유시켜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이번 주에 여러분들 뭐 가다가 여러분들 10만원짜리 수표 한 장 주실 수도 있어요. 이거 눌러주시면 아셨죠? 그만큼 복이 많아집니다. 아셨죠? 꼭 눌러주시고 포스코엠텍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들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여러분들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이 포스코엠텍이 바로 2차전지 리튬 관련주로 수혜를 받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뭐 포스코 홀딩스죠. 이 홀딩스에서 여러분들 뭐 리튬과 관련된 사업은 예전부터 계속해서 많이 하고 있는 걸 아실 거예요. 뭐 호주 쪽에 뭐 거의 뭐 세계 두 번째 되는 이러한 니켈도 하고 있고요. 아르헨티나에도 이 염화 리튬, 이 염호 호수에서 리튬을 생산해내는 이 광산 채굴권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몇 년 전부터 이 포스코홀딩스가 이 광산권을 따냈는데 포스코엠텍이 여기에 엮였어요. 그래서 리튬 종목들 여러분들 한번 폭등하면은 엄청난 거 아시죠?
하이드로 리튬, 뭐 금양 이런 종목들 뭐 3000% 올라가고 2000% 올라가고 이렇게 진짜 올라갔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뭐 꿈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올라갔습니다. 진짜로. 자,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올라가는지 보시면은, 자, 먼저 어떤 걸 본다? 하이드로 리튬. 자, 하이드로 리튬 보세요. 이게 얼마에서 올라갔죠? 차트를 좀 키워보겠습니다. 2,000원에서 2,000원이었어요, 여러분들. 2,000원. 여기 보시면 2,000원에서 얼마? 60,000원까지 딱 3000%. 3000%가 진짜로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이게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무려 3000%가 올라갔고요. 어떤 이슈로? 리튬 하나. 이거 딱 하나입니다. 다른 이슈 없어요. 리튬이라는 이슈 하나만으로 3000%가 올라갔고요. 금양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금양. 너무나 잘 아시는 이 금양도 얼마에서 올라갔다? 바로 4,000원, 4,500원에서부터 90,000원대까지 무려 2000%. 이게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리튬 종목 하나로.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바로 리튬 테마 종목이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포스코 엠텍도 여러분들 리튬 관련된 종목으로 엮이면서 10,000원대부터 지금 뭐 거의 40,000원대까지 이렇게 올라온 이슈가 바로 리튬 이슈가 가장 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고요. 자, 첫 번째 상승할 때, 자, 10,000원대에서 20,000원대까지 엄청나게 세력이 끌어들이고 바로 20,000원대에서 약 2주 동안 횡보를 했어요. 2주 동안 횡보를 하면서 세력들이 여기서 매도를 좀 많이 했습니다. 그 뒤에 다시 한번 또 급등을 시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좀 많이 내려왔지만 오늘 포스코 그룹주들이 좀 내려왔어요. 금요일장에. 그것과 같이 뭐 동반 좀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리튬 관련된 테마는 아직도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아직도 꺼지지 않았고요. 최근에 또 이 중국의 이 철강 쪽 이슈가 또 뜨고 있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이 reopening과 관련된 철강 쪽 이슈가 뜨고 있기 때문에 요거 플러스 요거, 그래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빠져나왔냐? 전혀 빠져나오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빠져나오면 무조건 여기서 어떻게 된다? 주가 빠지면 매수해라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요. 지금 세력들이 주가를 이렇게 일부러 내리는 거는 개인들 심리를 흔들어서 매도가 막 나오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매도 물량을 누가 받아낸다? 세력들이 전부 받아낸다는 거예요. 전부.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 내용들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중국의 reopening과 관련돼서 포스코 엠텍의 이 철강 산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철강 산업이 굉장히 앞으로 조금 뭐 중국이 이번에 뭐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잘 못 갔던 그런 부분이 다시 철강 쪽에 활성화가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지금 현재 이 reopening과 관련돼서 뭐 건설이나 다시 뭐 주택 짓고 일반 오피스도 짓고 막 이런 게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철강이 엄청나게 필요해요. 그러면은 그래서 포스코 엠텍이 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여러분들, 이 포스코가 같이 동반 상승을 하잖아요, 여러분들. 이 철강주뿐만 아니라 지금 포스코 그룹 전체가 주가가 많이 올라갔어요. 그 이슈 때문에도 뜨고 있는데 이게 단기간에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단기간에 절대 끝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다시 주가가 빠지더라도 어떻게 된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중국의 철강 생산량을 축소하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어디서? 중국 정부에서 여러분들. 정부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얘네들은 바로 철강 축소를 해야 돼요. 그러면 철강이 부족하잖아요. 얘네 주택을 더 늘린다고 하고, 그 다음에 뭐 일반 건설과 관련된 내용들도 계속 늘리겠다라고 하는데, 건설도 철강 어디서 구해옵니까? 이거 줄이면은 우리나라에서 구해와야 돼요. 이게 바로 포스코 엠텍에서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게 딱 하나 있어요. 차트를 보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주가 이렇게 빠질 때 여러분들 거래량을 한번 보세요. 좀 크게 키워드릴게요. 거래량을 보시면 답이 딱 나옵니다. 자, 주가 올라갈 때는 여러분들 거래량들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죠. 이런데 여기서도 엄청나게 터지잖아요. 근데 지금 주가 하락할 때 볼까요? 거래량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거래량이 여기도 분명히 여기도 없죠. 횡보하거나 하락할 때 거래량이 없다는 거는 여기서 매집을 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이 기회가 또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수 기회를 놓치지 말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 이미 보유하신 분들도 똑같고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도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제가 이러한 기회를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우리 여러분들께 포스코엠텍 매수가 얼마에 보드렸죠? 자, 차트를 조금 줄여볼게요. 자, 포스코 엠텍과 관련돼서 매수가를 바로 여러분들 1차 매수가 얼마? 바로 12,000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1차 매수가 얼마? 12,000원. 12,000원에 이렇게 보내드렸을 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여기 횡보할 때 여러분들 횡보할 때 매수가 보내드렸고, 이제 2차 매수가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2차 매수가 나가는 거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우리 여러분 꼭 잡으세요. 제가 포스코 엠텍과 관련돼서 자료를 준비를 해놨어요. 이 자료가 뭐냐, 지금 기관과 외국인과 세력들의 평균 단가예요. 평균 가격이 지금 뭐 횡보를 한다거나 올라간다. 그리고 거래량도 점점 더 많아진다. 보유량이. 그러면은 여기서 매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평균 가격이 내려오고 이 물량도 줄어들고 있다. 물량, 보유 물량이죠. 요것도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 완전히 뭐 다 버리고 매도하고 떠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어떻게 된다? 주가 급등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다시 급등할 시기를 언제인지를 알아야 매수할 거 아닙니까? 지금 매수하셨다고 여러분들 주가 빠지면 또 여러분들 손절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만 이렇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이 문자와 이 포스코엠텍 매매 전략 자료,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평균 가격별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수 가격과 이 매도 가격을 정리해 놨어요. 여러분들 매수가 다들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가격별로 정리해 놨다는 거예요. 이 가격별로 돼 있는 거를 반드시 체크하고 그 가격에 맞춰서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여러분들 포스코엠텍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이미 보유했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반드시 위에 제가 전화번호 제 거 하나 적어놨습니다. 보이시죠? 위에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포스코엠텍 할 때 이렇게 포스라고 이렇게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숫자 1번 딱 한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로 숫자 1번 포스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매일 아침에 이런 자료들을 언제 보내드리냐면은 미리 보내주시면은 제가 주말에도 보내드리지만 매일 아침 8시에서 8시 반 사이에 장 시작하기 전입니다. 미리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미리 보내드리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른 대응, 더 유리한 가격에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사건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매매 전략 자료를 꼭 보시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절대 이번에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매매하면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조만간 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수익 한번 제대로 보실 분들은 꼭 포스 아니면 숫자 1번 꼭 보내셔서 저와 함께 제가 알려드린 가격대에 꼭 매수가 받아서 대박 터지는 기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여러분들 뭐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더 많이 볼 수 있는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영상 뒤에 우리 여러분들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많이 찍어놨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교육자료, 그 다음에 어떠한 종목을 더 주가가 매수를 해야 더 폭등하는지, 이러한 섹터별로 현재 섹터에 어떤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영상 뒤에 담아놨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 굉장히 많이 되실 거예요. 아셨죠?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포스코엠텍으로 수익 보실 분들, 보유하신 분들은 반드시 위에 전화번호로 숫자 1번이나 포스라고 문자 꼭 보내주시고 앞으로 수익들 대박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3월과 4월 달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단기 종목으로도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고요. 무료 중기 종목도 여러분들 수익이 뭐 130%에서 60%, 70%까지 이렇게 큰 수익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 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 이 카카오톡방에다가 매수가와 매도가를 함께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엄청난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가격대, 여러분들 자, 이슈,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요거를 미리 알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세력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알 수 있다면은 충분히 단기적으로도 이러한 수익 굉장히 많이 낼 수 있고요. 자, 중장기적으로도 우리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렇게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직장 생활 하시거나 여러분들 일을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한 내용들을 미리미리 살펴보기가 굉장히 힘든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매수가와 매도가 이렇게 자세하게 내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바쁜 시간대에도 여러분들 뭐 시간 뭐 1분, 2분만 낸다고 하시면은 충분히 매수하고 매도할 시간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정말 간편하고 쉽게 매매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문자와 카카오톡 이렇게 두 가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매일 아침 8시와 8시 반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문자를 보내드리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한다? 바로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대로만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톡방에는 지금 1200분 정도가 계신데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잘 따라와 주시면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개인분들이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변동성 심한 장에서 수익을 보려고 하면은 세력을 이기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자세한 내용들로 이렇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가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꼭 따라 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카톡방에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대화가 굉장히 활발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하고 대화가 많은 곳을 싫어하는 분들도 굉장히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일일이 문자로도 안내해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복잡한 게 싫다 그러면은 문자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여러 가지 커뮤니티를 좋아하신다, 대화하는 걸 좋아한다 하시면은 카톡방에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문자로 받으실 분들께서는 숫자 1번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겠고요. 자, 카톡방에 나는 커뮤니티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여러분들 위에 전화번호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자, 카톡 또는 문자로 받기 원하시는 분은 숫자 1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아침마다 이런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단톡방에 여러분들 지금 뭐 단기 종목과 중장기 종목 이렇게 두 가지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성향에 맞게끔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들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매일 아침에 8시에서 8시 30분 전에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니까 장 시작 전에 충분히 대응할 시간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가격대로만 잘 따라와 주시고, 자, 직장 일로 바쁘신 분들께 최적화된 이러한 내용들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로 개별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단톡방에 들어와서 대화를 즐기실 분들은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 단기적으로 수익 또는 이 중기 종목으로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무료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항상 수익 많이 날 수 있도록 제가 자세한 내용들로 안내 도와드릴 거예요. 자, 지금 바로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아까 말씀드렸던 문자나 카톡에 참여하실 분들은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로 신청해 주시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내일 아침부터 바로 종목들 나가니까 지금 바로 참여해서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매매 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버전이 업그레이드된 이 종목 발굴 감지기 어플리케이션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 어플리케이션을 무료로 지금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 발굴 감지기 같은 경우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사용해 보시면은 엄청난 수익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을 찾아주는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인정보는 전혀 필요가 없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플이라고 문자만 신청해 주시면 이 종목 발굴 감지기를 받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최근에 이 종목 발굴 감지기의 엄청난 수익률을 한번 보시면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1개월 동안 이 검색기 수익률을 보시면요. EV 첨단 소재 280%, 포스코 DX 130%, EN 플러스 260%, EID 170% 등 엄청난 수익률을 이 검색기에서 이렇게 찾아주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사용 방법과 설치 방법까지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께서는 집에서나 밖에서나 핸드폰으로 그리고 컴퓨터로 언제든지 여러분께서는 이 종목을 검색할 수 있는 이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검색기 우리 시청자분들께 굉장히 큰 수익률을 안겨줄 수 있는 엄청난 검색기가 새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어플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런 종목 발굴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은 이렇게 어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만 위에 전화번호로 신청해 주시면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깔려 있고요. 자, AI 시스템으로 작동하는 그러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자, 종목 발굴 감지 기능 말 그대로 지금 최근에 세력과 기관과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자, 요걸 찾아주는 기능이고요. 오늘의 급등 종목은 단기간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최소한 10%에서 30%까지 수익 볼 수 있는 엄청난 급등 종목과 테마 종목을 찾아주는 기능입니다. 자, 세력 매집 종목은 중장기 종목으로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3개월 이상 꾸준하게 매집해오고 있는 그러한 대형 종목 위주입니다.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엄청난 수익률로 여러분들께 굉장히 기쁨을 안겨줄 프로그램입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되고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새로 나온 이 어플리케이션 기념해서 우리 여러분들께는 지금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어플이라고 두 글자만 위에 상단의 전화번호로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바로 이 어플리케이션 꼭 받아서 수익 엄청나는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전세계 2차전지 시장은 현재 이 리튬과 관련된 이슈로 어마어마하게 떠들썩합니다. 지금 리튬 이슈와 함께 엮이면은 주가가 폭등에 폭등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현재 주식시장 여러분들, 지금 이 하얀 석유를 확보하기 위한 쟁탈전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중요성이 어느 때보다 커진 지금 원자재 중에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이 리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리튬은 바로 배터리 원가의 40% 이상 차지할 만큼 어마어마한 이 핵심 광물로 지금 나타내고 있고요. 리튬 수요는 2040년까지 40배 이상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리튬 종목 하나만 엮이더라도 주가가 엄청난 폭등을 이어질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지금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리튬과 관련돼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정말 주의 깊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지금 우리나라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뭐 배터리 같은 경우에 한심 돌렸다라고 나와 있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탈중국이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그동안 중국에서 수입해왔던 어마어마한 이 원자재들, 자, 요거를 이제 쓰면 더 이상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중국의 핵심 원자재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는 리튬과 관련된 원료 기업이 굉장히 떠오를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는 이 금양과 하이드로 리튬의 주가가 2000% 이상 올라가고 있었던 그 이유가 여기에 있고요. 자, 우리 기업들도 지금 이 공급망 불확실성 때문에 리튬과 핵심 광물을 지금 전체적으로 수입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보유할 수 있는 이러한 기업이 있다고 하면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겠죠. 이러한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는 기업들이 하나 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제2의 금양, 제2의 하이드로 리튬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조차 지금 10대 핵심 광물을 비축해서 앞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 2차전지 시장 산업에 뒷받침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리튬과 니켈, 이러한 원료들을 정부에서도조차 엄청난 금액으로 투자를 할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자, 전기차 시장이 얼마나 많이 커질 것이냐, 우리 여러분들 차트를 보시면 아는 것처럼 지금 시장에서 매년 40% 이상 매일 이렇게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전기차가 커지는 만큼 뭐가 필요하다? 바로 이 리튬이 가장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리튬과 관련된 종목에 한번 엮이면 주가가 폭등에 폭등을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기차가 커지는 만큼 원료와 관련된 리튬과 관련된 종목을 반드시 잡아야 여러분들께서 엄청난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하나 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특히나 지금 리튬과 관련된 수요 전망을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늘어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는 이 리튬이 얼마나 핵심 원료로 작용하게 될지는 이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앞으로 리튬을 얼마나 많이 보유하느냐에 따라서 전기차 시장, 2차 전지 시장에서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바로 그 기업들이 리튬 관련 종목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이 금양과 하이드로 리튬, 자, 차트를 보시면은 무려 금양은 5,000원에서 92,000원까지 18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어떠한 이슈로? 바로 리튬 이슈 하나로 주가가 이렇게 폭등을 보여줬고요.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에도 무려 2,500원에서 69,000원까지 2400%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 바로 뭐로 엮였다? 리튬 하나로 엮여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우리 시청자분들께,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에게만 제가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횡보를 다 끝내고 이제 상승을 바로 앞두고 있는 엄청난 종목입니다. 지금 이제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고 과거의 횡보를 다 끝내고 이제 주가 어떻게 된다? 폭등을 바로 앞두고 있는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과거의 이 금양과 같이 거의 동일한 이러한 차트 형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한번 거래량 터졌을 때 주가 어떻게 된다? 폭등에 폭등을 거쳐서 2000%까지 올라갈 수 있는 꿈이 아니라 현실로 우리 계좌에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바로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우리 여러분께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이러한 히든 종목, 리튬과 관련된 핵심 산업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 리튬 이슈 하나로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 계좌에 2000%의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단 하나의 이 히든 종목, 우리 시청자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제2의 금양, 제2의 하이드로 리튬, 제2의 에코프로처럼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올해의 가장 큰 급등을 보여줄 황제 종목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선물 지금부터 나갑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010-2318-9413 이 전화번호로 두 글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적어서 문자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2000%까지 급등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리튬과 관련된 종목 우리 시청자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2의 금양과 하이드로 리튬처럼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종목입니다. 황제 종목으로서 지금 여의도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다 끝내고 이제 폭등을 바로 보여줄 수 있는 엄청난 급등 종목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는 010-2318-9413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매매해본 중에서 가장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제2의 리튬 종목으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대박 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수익들 대박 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